침략해오기 전에 어떤 전쟁의 조짐은 없었을까? 아무 조짐이 없다가 갑자기 일본이 조선을 침략해온 걸까 하는 이런 의문 한 번쯤 가질만 하죠. 이 세상에 조짐이 없는 일은 없어요. 유성룡의 징비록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징비록에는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에 조짐이 있었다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자, 두 건을 제가 소개해드리죠. 1586년, 그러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6년 전인데 일본 사신 다치바나 야스히로가 그 나라 국왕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국서를 가지고 왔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신을 보낸 거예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 내에 66주를 하나로 통합한 뒤 외국을 침략할 뜻을 품었다. 그리하여 우리는 번번이 조선에 사신을 보내는데 조선은 사신을 보내지 않으니 이것은 우리를 무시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그래서 다치바나를 사신으로 보내서 조선이 일본에 사신을 파견할 것을 요청했다. 국서의 표현은 매우 거만하여 지금 천하는 짐의 손아귀에 들어왔다 라는 말이 있었다. 뭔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존재를 스스로 밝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선에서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일본을 통일한 사람이 있구나 하는, 뭔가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오고 있는 거구나. 이 정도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조선이 이 사신을 보내라는 이 요청을 거부합니다. 그랬더니 2년 뒤에 1588년에 또 다른 사신을 보내요. 징비록의 기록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일본국 사신 소 요시토시가 왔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다치바나를 처형하고, 그러니까 사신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책임을 물어서 자기가 보낸 사신을 처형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소 요시토시로 하여금 조선에 가서 사신을 요청하게 했다. 먼저 사신 죽이고 또 보내면서 너도 못하면 죽일 거야. 아마 뭐 이런 느낌이에요. 소 요시토시는 대마도 스시마 사람입니다. 와가지고 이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외교를 한 거죠. 이러니까 조정에서 이걸 보내야 돼 말아야 돼 해가지고 논의를 하게 되는데 일부에서 이런 말을 해요. 사신을 파견해서 그들에게 보답함과 동시에 저쪽에서 사신이 왔으니까 우리가 보내는 것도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보냅시다. 동시에 그 나라의 정세를 살피는 것도 잘못된 계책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런 주장이 나와요. 그 나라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보고 오는 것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황윤길과 김성일을 정사 부사로 해서 1590년 3월 달에 소요시토시와 함께 일본으로 출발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 뒤에 재밌는 문장 하나가 덧붙어 있어요. 그때 소요시토시가 공작새 두 마리와 조총, 창, 칼 등을 바쳤다. 임금께서는 공작새는 남양 앞바다 섬에 풀어주고 조총은 군기시에 두게 하셨다. 우리나라에 조총이 들어오기는 이때가 처음이었다. 조총을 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분해해보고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안 하고, 군기시라고 하는 건 이제 무기를 담당하는 관청인데 거기다 그냥 내려보내고 더 만지지 않은 겁니다. 전쟁이 일어날 걸 알았다면, 실제로 임진왜란 때 이 조총의 그 역할을 알았다면 이때 이러면 안 되는 거였겠죠. 그런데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동이든 어떤 선택이든 어떤 결정이든 간에 한시 앞을 모르고 내리는 거예요. 과거에 있던 일을 보는 우리는 그 결과를 다 압니다. 그 한 시간 뒤에, 그 하루 뒤에, 한 달 뒤에, 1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다 알아요. 다시 얘기해서 역사 속 인물에 비한다면 지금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아는 전지전능한 사람들인 거죠. 이 시점에서 본 걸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되면 과거에 어떤 일을 한 사람들은 끝없이 부족한 존재가 되고 맙니다. 물론 잘못했어요. 최소한의 호기심도 없었던 거잖아요. 이 조총이라는 게 있으면 이게 뭐 하는 물건인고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내가 쓰지 않더라도 만일 이것을 적이 쓴다면, 일본 사람들이 이 총을 우리에게 들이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죠. 그런데 200년 평화의 어떤 무감각이 그런 생각을 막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그 당시 조선 사람들을 위한 변명 하나를 해드리자면, 이때의 조총은 활보다 성능이 더 낫다고 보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한 발을 쏘고 난 다음에 화약을 재는 시간이 활을 꺼내서 쏘는 시간보다 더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물건이 있다 하더라도 활을 쓴 것보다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오다 노부나가가 실제 전투에서 조총의 그 약점을 극복을 시킵니다. 어떻게 하냐면 군대를 한 3열 정도의 횡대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1열이 발사하고 맨 뒤로 돌아가고, 그러면 2열이 발사하고 다시 맨 뒤로 돌아가고 3열 발사하고 맨 뒤로 돌아가는 거죠. 앞에 열이 발사하고 준비할 동안 제3열에서는 화약을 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열이 계속해서 순환을 하게 되면 이 부대는 계속해서 조총을 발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조총 하나는 활보다 못하지만 조총으로 무장된 조총 부대는 활을 쏘는 부대보다 훨씬 더 강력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조선에서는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자, 결과를 알고 나면 쉬워요. 이렇게 해서 조선의 통신사가 일본으로 파견이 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직접 만났는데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그 당시에 조선에서 온 이 사신들을 안 만나주려고 해요. 오랫동안 머무르게 하고 아마 잠깐 만났던 것 같습니다. 이 만나는 장면이 역시 징비록에 실려 있고 해서 그 장면을 알 수가 있는데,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황윤길은 돌아와서 반드시 전쟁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김성일은 돌아와서 일본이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를 해요. 똑같이 통신사로 갔다 왔는데 보고가 서로 달랐던 겁니다. 두 사람의 개인적인 관계 사이가 나빴을까요? 그러고 보면 황윤길은 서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김성일은 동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서인과 동인이 서로 싸우면서 상대방이 옳다고 하면 나는 아니라고 해야지 뭐 이런 그 느낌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단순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글쎄요, 저는 국사, 나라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개인적인 감정에 휩쓸려서 다른 말을 한다? 자기 생각과 다른 말을 일부러 지어내서 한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황윤길은 누구냐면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황희정승의 4대 손이 되는 사람이에요. 결국은 이 황윤길의 예측이 맞았기 때문에 아, 제대로 보고 왔어, 이렇게 또 칭찬을 듣는 분이기도 하죠. 김성일은 이때 그 예측을 잘못한 보고를 했기 때문에 그 뒤에 임진왜란 만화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이 뾰족한 수염을 그리고 꼭 간신처럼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분도 훌륭한 학자고 퇴계 이황의 거의 수제자가 되는 사람이고 영남 사림의 아주 그 중심인물인 이런 분이에요.
자, 그 선조 수정실록이라는 실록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장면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두 사람을 앞에 두고 상이 하문하기를, 상은 왕입니다. 왕이 묻습니다. 수길이 어떻게 생겼던가? 수길은 히데요시, 도요토미 히데요시죠. 하니까 윤길은 아뢰기를 눈빛이 반짝반짝하여 담과 지략이 있는 사람인 듯 하였습니다. 했고, 김성일은 아뢰기를 그의 눈은 쥐와 같으니, 눈이 쥐 눈이라는 거예요. 좋기 두려워할 위인이 못됩니다 하였다. 쥐처럼 반짝반짝한 눈, 이런 건가요? 그러면 이게 두려워해야 돼요? 어때야 돼요? 자, 이렇게 상반된 보고를 하고 나오니까 유성룡은 또 이 김성일과 어떤 관계냐면 똑같은 퇴계의 제자예요. 다시 얘기해서 동문수학한 이런 사이죠. 황윤길과 고의로 다르게 말하는데 만일 병화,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시오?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김성일이 대답하기를 나도 어찌 왜적이 오지 않을 거라고 단정을 하겠는가. 다만 온 나라가 놀라고 의욕할까 두려워해서 그걸 풀어주려고 그런 것이네 라고 하였다. 이 황윤길의 보고에 따르면 이 온 나라가 너무 놀라지 않겠나 해서 이걸 풀어주려고 했다는 건데, 이 말 때문에 김성일은 평생 곤욕을 치릅니다. 평생 정도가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수백 년 동안 역사 속에서 곤욕을 치르게 되죠. 실제로 일본의 침략이 시작됐을 때 이 보고가 잘못된 것이라는 것 때문에 파직이 돼요. 일단 파직이 되었다가 곧 경상도 지역으로 다시 복직이 되어서 거기에서 일본과 싸우는데 최선을 다하는, 뭐랄까요, 자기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려고 했달까요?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옛날 사람들을 평가할 때 이 사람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평가하기보다는 저 사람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좀 행동의 이유를 찾아보려고 하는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